네, 다음은 김용민 의원님 질의 순서입니다.
네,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오늘 저희가 문제 제기하는 것에 대해서 뭐 이재명 대통령 무죄 만들기다라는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만약에 그럴 거였으면 지금 곧 일 심 재판을 앞두고 있는 나경원 의원처럼 꼬리 탁 내리고 법원을 옹호하고 있었겠죠. 우리는 지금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이재명 어, 대통령에 대한 무죄 만들기겠습니까? 자, 다르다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고 준비된 자료 한번 보여주시죠. 자, 혹시 이거 보셨습니까? 오늘 저기 재판 진행됐던 내란 재판 중계 영상인데요. 못 보셨죠?
예.
한번 보시죠. 한덕수가 뭐 하는지 보십시오.
확인이 됩니다.
특검은
재판장님, 저게 지금 계엄 직후의 상황인데요. 이상민 장관이 지금 피고인과 대화하면서 웃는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특검은 이 전 장관이 보여준 문건을 단전 단수 문건으로 봤는데 두 사람이 십육 분간 대화를 나눴다고 설명했습니다. 조태열 전 장관은 문건을 놓고 갔는데 한 전 총리가 챙겼습니다. 그러더니 이 전 장관과 대화를 마치고 챙긴 문건을 세로로 반 접어 바지 뒷주머니에 넣고 나갑니다.
보셨습니까?
예.
사장님, 끔찍하지 않습니까? 지금 내란을 저지르면서 사람을 죽이겠다고 하는데 웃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재판을 중계하니까 국민들이 이런 모습을 보게 됐죠. 진실을 알게 됐죠. 그렇지 않았으면 또 꽁꽁 숨겨가지고 무슨 짓을 했는지 세상에 드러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이 한덕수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에 중요한 행동대장 역할을 했다. 그런데 한덕수란 사람이 이렇게 잔인하고 이렇게 나쁜 사람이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거짓말하고 만약에 한덕수가 진짜 대통령이 됐다라고 하면 이런 내란 공범을 대통령 만들어주는 것이겠죠. 근데 그건 실패했어요. 그런데 한덕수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 했으면 윤석열 풀어주려고 했겠죠. 그런데 윤석열 풀어주기 프로젝트는 아직 진행 중인 것 같다라고 국민들께서 불안해하십니다. 여기에 대해서 법원이 신뢰를 얻는 특별한 조치, 적절한 조치들이 계속 이어져야 될 것이에요. 동의하십니까?
예, 저희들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올바른 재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삼권 분립 계속 얘기하시는데 지귀연 판사가 구속 취소를 날짜로 돼 있는 것을 계산을 시간으로 바꿨습니다. 그런데 우리 형사소송법에는 날로 계산하도록 돼 있어요.
해석으로 날을 시간으로 바꿨으면 법원이 해석으로 입법한 거 아닙니까? 이거 삼권분립 침해 아닙니까? 해석으로 입법권 침해했다고 저는 보는데 왜 여기에 대해서는 침묵하십니까? 이거야말로 삼권분립 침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답변은 쓰지 않고요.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알고 계십시오. 다음 우리 윤리감사관님. 하, 정말 지금 법원의 사법부의 신뢰가 바닥을 치고 있는 거 아십니까? 그동안 국가기관 신뢰도 조사하면 부끄럽게도 국회가 꼴등했는데요. 이제 국회가 대법원보다 훨씬 높습니다. 대법원이 지금 꼴등이에요. 이 사태 어떻게 할 겁니까? 자, 지귀연 보니까 룸살롱에 대한 의혹의 입장이 본인 입장이 이렇게 바뀝니다. 처음에 의혹 제기 내용은 사실이 아니고 그런 데 가서 접대받는 건 생각해 본 적 없다. 그런데 그 다음에 후배들에게 밥을 사주고 헤어지기 전에 후배들의 요청에 따라 찍은 기념사진이다. 그리고 나선 라이브 시설이 있어 룸살롱으로 생각하지 않았다. 룸살롱 맞다고 인정하네요. 그죠? 룸살롱 안 갔다고요? 자, 이 사진 봤어요? 다음 페이지 보여주세요. 다음 페이지. 이 사진 봤습니까?
예.
이거 룸이에요, 룸 아니에요? 어떻게 판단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아니, 여기 이 장소 룸 맞죠?
예, 예, 룸입니다.
그런데 무슨 룸살롱 아니라고 그래요. 룸살롱이냐, 유흥주점이냐, 단란주점이냐 이게 중요합니까? 시각 자체가 룸살롱이다. 이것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거 조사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예약 안 하면 못 가는 곳입니다. 알고 계세요? 얘기, 예약 안 하면 못 가는 곳이라는 거 알고 계십니까?
예, 그 부분은 잘
모르죠? 저희가 이 제보자가 다 점검해서 다 확인했잖아요. 예약, 예약을 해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주고받은 카톡 혹시 확인하셨습니까? 카톡 확인했어요? 안 했어요? 지귀연과 주고받은 카톡.
예, 저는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안 하셨죠?
예.
그리고 지귀연 휴대폰 바꾼 거 왜 조사 안 하고 계십니까? 조사
그거는, 그거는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휴, 휴, 아니 근데 윤리감사관실에서 그것을 조사할 권한이 없습니다.
요구하셨어요? 요구도 안 했죠?
예,
요구 안 했죠? 말씀해 보십시오. 휴대폰 제출하라고 요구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예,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요구 안 했잖아요.
예,
조사를 제대로 안 한 거잖아요. 윤리감사관님 판사 출신이죠?
예.
지금 제 식구 감싸기 하는 거니까 판사 출신이라고?
저는 그 법원을 떠난 지 십오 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법관 신분으로 또 여기 앉아 있는 것도 아닙니다.
출신이죠?
그래, 그렇기 때문에 법관끼리 제가 뭐 제, 예, 맞습니다.
아니, 답변하십시오. 판사 출신 맞죠?
십오 년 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왜 지금 제 식구 감싸기 하는 거냐고요?
그래서
당연히 요구해야 될 휴대폰 제출도 요구 안 하시고 무슨 조사를 했다는 겁니까? 그냥 세 명 불러서 얘기 입 맞춘 거 얘기 듣고 끝났습니까? 그렇게 즐겁게 얘기 끝난 겁니까?
근데 자체 감사 같은 경우에 저희들이 어, 뭐 외부 사람 같은 경우에도 조사를 요구할 고-, 어, 권한은 없습니다. 그 상대방의 동의 하에 진술을 청취하고 서로 모순점이 있는지 그걸 비교해서 판단하는 겁니다.
그 두 명은 여성 접대권이 있었답니까? 없었답니까?
그게 지부장이 있을 동안에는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나간 뒤에는
이제 그 부분은 이제 그분들의 그 이제 사생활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어요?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어요? 아니죠. 여기가 룸사롱인지 아닌지 여성 접대권이 있는지 아닌지 아주 중요한 핵심 질문을 안 했잖아요. 핵심 질문을 안 하셨지. 그렇죠? 여성 접대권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어요? 말씀해 보십시오.
그런데 그 부분은 그 감사 대상이 아닙니다.
확인 안 했네요.
말씀드렸죠.
여기가 유흥주점인지 단란주점인지 여성 접대권이 있는지 룸사롱인지 가장 중요한 질문을 안 하신 거잖아요, 지금. 아니, 중요한 걸 확인 안 했지 않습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
중요한 질문을 안 했어.
아니, 아니, 그냥 자, 자, 윤리감사관님,
예.
자, 질문의 질, 질문의 핵심 내용은 뭐냐 하면 제보가 있었지 않습니까? 제보. 그리고 그 제보에 따라서 고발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공수처에 의해서 수사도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적으로 윤리감사관실에서 감사를 착수하고 큰소리 쳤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물어봐야 될 것이 이것이 출입하기에는 지극히 곤란한 뇌물 접대나 또는 접대 의혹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당연히 조사해야 될 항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핵심 항목들을 왜 놓쳤냐 하는 것이 핵심 질의가 되겠습니다. 답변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의원님들께서 말씀하시는 것 중에는 어, 그 전문 지, 그 이모 변호사로부터 그 접대 사실을 들었다고 하는 이제 분의 이제 그 조사를 하지 않았다.
전문, 전문과 그 직접 있었던 사람과의 진술의 차이를 묻는 것이 아니라 이미 고발이 됐고 공수처 수사도 착수됐고 하기 때문에 이 사안의 엄중함을 생각해서 윤리감사관실에서 감사를 착수했으면 감사에 걸맞는 여러 조사 항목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과연 제보에 상응하는 어, 그런 유흥주점이 있으며 거기에 출입했는지, 또 사진이 나왔기 때문에 사진에 부합하는 그런 장소인지 여러 가지를 확인을 하셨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제 그 확인에 가장 중요한,
지금 진술을 묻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근데 그 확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그 자리에 있었던 세 사람의 진술이라고 저희들은 생각했습니다.
자, 윤리감사관님, 성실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재판 그렇게 안 하셨지 않겠습니까? 판사 몇 년 하셨습니까?
저는, 저는 지금 사실대로 말씀을 드리는
판사 몇 년 하셨습니까?
이십 년
재판 기록 보시면서 그러면 피고인이 부인하면 부인하는 대로 다른 증거 조사 보지도 않으시고 다른 객관적인 증거 확인하지도 않으시고 피고인이 부인하는 관계로 이 판결은 무죄 이렇게 쓰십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지부장이 단순히 부인한다고 해서 저희들이 이제 잠정적으로 이런 결론을 내린 것은 아니고 그 당시 동석했던 다른 두 사람의 진술도 일치.
진술의 일치 여부를 묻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마땅히, 마땅히 조사돼야 할 항목들에 대해서 성실한 조사가 있었는지, 감사다운 감사 활동이 있었는지를 묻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정감사장이 나오신 거예요. 여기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기가 거짓말 경연장입니까? 발뺌하는 장소입니까? 국민이 무섭지 않으십니까?
저는 거짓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저희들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관련자들을 조사한 결론, 잠정적인
감사 활동을 적절한 방법으로 하지 않으신 것도 직무유기이고 이 국정감사장은 그런 직무의 성실성도 당연히 감사 대상인 겁니다. 진술 태도뿐만 아니라 태도의, 태도와 내용뿐만 아니라 여기 뭘로 아시는 겁니까?
<clears throat> 이제 다음은 최혁진 의원님 질의 순서가 되겠습니다.